다음 종목 이어가 볼까요?
남선알미늄입니다.
네, 이 종목은 비중과 매수가 어떻게 될까요?
올해 11월 1일 날 매수하셨고요.
네.
1430원 평단가시고 비중 20%입니다.
네, 이 두 번째 상담 종목은 남선 알미늄입니다. 남선 알미늄은 이낙연 국무총리 관련주로 좀 관심이 모인 종목인데요. 이낙연 총리의 친동생인 이계연 사장이 남선 알미늄이 속한 SM그룹의 계열사인 삼환기업의 사장이라고 합니다. 이런 테마주는 투기 심리가 조금 작용이 돼서 위험성이 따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전문가님 어떻게 보시나요?
네. 정치 테마주는 거의 95%, 90, 차마 99%라고, 근데 마음 같아서는 100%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남선알미늄 보유 의견이에요.
또 에누리 하시는 건가요? <laughs> 네네. 오, 네.
왜냐? 주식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사면 올라가고 팔면 떨어진다.
네.
좋은 회사 주식을 사시려고 하시는 건가요? 수익을 내시려고 하시는 건가요? 그거를 고민을 해보셔라.
오, 네.
매수 이유가 부러지면은 매도로 대응하시는 게 맞는데, 물리신 다음에 갑자기 가치 투자자가 되고 워렌 버핏의 책을 사서 읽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어차피 수익 내러 오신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제 생각에는 남선알미늄은 실제로 제가 전업활동 거래를 해본 종목이라서 좀 아는데 대표적인 세력주예요.
네. 그쵸. 네.
지금 보면은 여기 대북주의 흔적, 대북주의 흔적이 대북주 가면 대북주였고, 선거주 가면 선거주였고, 근데 세력 형님들이 제대로 매집을 해놓고 건수 가지고 이제 매도를 하신 그 주가를 올리는 건데, 종목 중에서 지엘팜텍 다음으로 이제 남선알미늄 가져온 게, 이것이 세력주다.
오, 네. 음, 그쵸. 네. 네. 네.
This is 세력주.
어,
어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. 수익이 날 때는 악착같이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손실이 날 때는 칼같이 치셔야 돼요.
네.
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됐을 때 플러스가 많아야지 연간 수익률이 플러스가 난다. 어쨌든 최대한 수익을 끌고 가시는 게 맞기 때문에 이런 종목 짭이에요.
그쵸.
짭인데 제가 그 최후를 보여드릴까요? 안랩의 최후가 이렇습니다. 안랩의 최후가 이렇습니다. 정치 테마주의 최후는 이렇다. 이거를 염두에 두시되
네.
갈 때는 털면 안 된다. 갈 때는 털면 안 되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고 신고가 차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일단은 갖고 계시되 매도 타임을 잘 잡아야죠.
네네. 네네.
어차피 지금 매수가가 1430원이니까 1430원 정도니까 한 요 정도 매수가인데 좀 넉넉하게 잡으시고 5일선 정도 잡으시고 5일선 이탈 시에 친다고 생각하고 일단은 최대한 끌고 가보세요.
음, 네. 네.
한 이 정도 수익권이면 한 20% 수익했는데 뭐 만족하고 나오시면 그것도 괜찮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단타를 칠 때 분봉 보면서 비중을 거의 10분절로 나눠가지고 대응을 하거든요.
네네.
그렇게 하실 거 아니면 그냥 5일선 정도 이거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맞다.
음,
하지만 현재 시점 아무리 정치 테마주고 실체가 없고 어쩌고저쩌고 해도 가는 종목을 팔기는 좀 힘들다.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일단 보유를 하시고 두 가지 안을 드릴게요.
네, 맞아요.
현재 시점에서 막 1,900원대까지 한 20% 먹었으니까 한입 잘 먹었다고 나오시는 것도 방법이고, 아니면 5일선 정도까지 보시고 이탈 여부 확인하셔서 나오시는 것도 방법이고, 만약에 이거를 30분봉 종가상 이탈을 하신다면은 매도를 하시는 방향으로 해서 좀 길게 끌고 가보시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.
저는 세 가지 방법의 매도 패턴을 드릴 테니까 그 중에서 본인한테 맞는 거 고르시고요.
네네. 네네.
수익을 극대화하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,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하기 전에 안랩 보여드립니다.
네.
정치 테마주의 최후가 이렇습니다. 이거 고민하시면서 가져가세요.